가을 보살사 장문석. 거기 보살사에 가서 보아라. 여름내 뒤척이던 바람 솔숲으로 몰고 와 맑게 합장하는 풍경소리를, 그렇게 몸바래며 끝없이 높아간 하늘을 또 보아라. 한 세월 무성하던 이파리 곱게 물들여 희디인 물살로 떠안고 가는 석간수를 뿐만이랴 버릴 것 다 버리고 뿌리 하나로 겨울로 가는 밑바닥의 온갖 것들을 보아라. 그리하여 그 위로 향기처럼 스미는 부처님의 미소를.